포스코홀딩스 종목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부분에 아주 중요한 핵심 추천 종목 어, 브리핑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포스코홀딩스는 애시당초에 실적이 부진할 거다라고 증, 증권사 전망을 줄줄이 나왔는데요. 실제로 실적 발표를 딱 보니까 뭐 그럭저럭 선방했어요. 예. 원가 하락, 뭐 어? 철강산업의 부진, 뭐 중국 부진, 뭐 이런 거 저런 거 있었는데 이 차 전지 산업 뭐 이런 것도 안 좋았는데 거기도 지속적인 투자하고, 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미얀마 가스전 판매량이 증가하고 영업이익이 증가하고 뭐 이래가지고 좀 선방했어요. 아, 근데 주가는 왜 이렇게 빠지는데요? 때려 죽일 놈의 이놈의 공매도 때문입니다. 징글징글하다, 그죠? 이, 이 쳐죽일 놈의 공매도가 이렇게까지, 예, 밀어붙입니다. 주식이라는 건 재료가 아니고요. 첫 번째, 주식은 수급입니다. 수급이 파는데 뭐 실적 좋아 봤자 아닙니까? 실적이 아무리 나쁘고 쓰레기 종목도 수급 있으면 날아가는 거예요. 두 번째, 이 수급은 오직 차트로만 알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차트 연구만 반 평생을 바친 제가, 예, 전문가들도 차트 저한테 다 물으러 옵니다. 예, 딱 가르쳐 드릴게요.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포스코홀딩스는 기다리면 됩니다. 이거 하락 다 끝나가요. 질, 질질이 하고 있는데요. 질질이는 이제 끝나갑니다. 자, 첫 번째 알에스아이를 보십시오. 알에스아이가 웅덩이가 여러 개 나오면은 이제 바닥이 멀지 않았다라는 신호예요. 웅덩이 지금 세 개째 나오고 있죠. 하나, 둘, 셋. 어. 빠지고는 있지만 다 돼간다. 이거는 매수 심리거든요. 심리적으로 바닥권에 있다라는 이 포스코홀딩스를 사고 파는 모든 사람들이 느끼는 게 심리적인 바닥권이다. 근데 계속 빠지고 있으니까 아유 더 빠지는 거 아니냐 하는 불안감 때문에 밀리고 있는 거지, 심리적으로는 현재 바닥입니다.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간에. 자, 주봉을 한번 보시면 더 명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고점 치고 왜 빠졌습니까? 빨갱이가 쫙 이 산맥이 하나 딱 형성되니까 심리적인 고점이다, 이죠. 과매수 구간 알에스아이가.
과메기 말고 과매수. 자, 주봉상에서 심리적인 바닥은 삼십 이하로 가면은 바닥인데 지금 사십이죠. 조금 남았다, 그죠? 근데 있잖아요. 이게 주가가 빠진다고 이게 여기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횡보를 조금 줘도 갑니다. 제가 볼 때는 요까지 떨어지고 횡보 줄 것 같아요. 어, 그게 얼만데요? 얼마가 하락이 멈추는 자리냐? 삼십팔만 원. 지금 사십만 원이 다 왔어요. 오 퍼센트만 더 빠지면 된다. 혹은 조금 뭐 우리가 유두리 약간 두면은 삼십육만 원. 삼십팔만에서 육만까지만 가면 바닥. 바닥이란 얘기는 뭐 그 다음부터 올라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뭐 그렇게, 예? 걱정 인형입니까? 어디? 얼마까지 가는데요? 자, 일단 오십오만 원까지 보죠. 오십오만 원까지. 그 뒤는 나중에 가르쳐 줄게. 지금은 일단 있잖아요. 빠진 거 여러분들 회복하고 오십오만 원까지 보십시오. 아시겠죠? 신기한 투자 시월 프로젝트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시월 달에도 세 종목 추천드려서 아주 큰 수익 안겨드렸고요. 이제 시월 말 십일월 초도 여러분들 새로 또 오백 분 선착순 모집해서 또 큰 수익을 안겨드릴 예정입니다. 서남은 시월 육일 날 추천드려서 삼십구 점 일 퍼센트 큰 수익이 났고요. 흥구석유는 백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시월 육일 날 사서 십일일 날 매도를 했는데 십일일 날 또 새로 또 추천해서 십육일 날 매도해서 수익 드렸고, 십육일 날 또 새로 추천해서 이십일 날 매도를 해서 결국은 여러분들한테 이게 한꺼번에 추천해서 드린 수익이 아니라 각각의 하나씩 하나씩 수익 내고 팔고 먹고 다음 종목, 먹고 다음 종목 이런 식으로 해서 아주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요거를 엑셀표로 만들어서 글로 적는 거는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 일이고요. 요거는 여러분들한테 증거를 딱 보여드려야 되는데, 증거를 보여드리자면 여기가 문자바다 사이트인데요. 요거는 실제 사이트고요. 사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오른쪽에 보면은 문자바다 깜빡깜빡 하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커서를 이런 메뉴에다 다 갖다 대면은 실제 메뉴가 다 존재하고 있고요. 자, 요거를 전송 내역에 딱 들어가 가지고 장문 요렇게 세 종목을 추천드렸고요. 서남, 흥구석유, 위렌시스 오백십구 명, 오백십일 명, 오백이십육 명 요렇게 딱 드렸고요. 자, 서남을 딱 찍어서 보여드리면은 자, 시월 육일 날 추천드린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있고 요렇게 문자를 딱 드리고 오백십구 명한테 추천드렸죠. 그리고 흥구석유를 시월 십일일 날 추천드려가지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충분히 목표가까지 갔고요. 오백십일 명한테 추천을 드렸고, 이렌시스 매수가, 목표가, 단기 목표가, 중기 목표가, 현재는 단기 목표가만 육천오백 원 달성이 돼 있고요. 중기 목표가는 아직도 못 파신 분들 그대로 들고 가시면 아주 대박 수익 난다고 보고 있습니다. 전체 건수는 오백이십육 명한테 정확하게 발송을 해드렸고, 자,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거는 뭐 가짜 사이트가 아니라 이렇게 실제로 존재하는 진짜 사이트고요. 차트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딱 해드리자면, 서남은 요날 아래 꼬리 부분에 아침에 문자 사인 드려서 요날 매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보유기간은 한 일주일 가량 됐는데요. 정확하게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요렇게 딱 찍었고, 요거는 아까 문자 사이트 보신 바 그대로 요렇게 드렸고, 요거는 다음에도 요 지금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고 충분히 조정받는 위치에서 다시 한번 산다 그러면 또 큰 수익이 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렌시스는 이거는 중기로도 좋고 단기로도 좋은 종목인데요. 추천드린 날짜는 요날 추천드렸고, 이렌시스가 여기서 급등을 쫙 해가지고 예, 충분히 단기 목표가 육천오백 원 찍었고요. 중기는 팔천 원 정도 딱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이렌시스는 현재 외국인이 집중 매집 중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큰 수익 안겨드렸고요. 흥구석유 추천드린 가격은 정말 대박인데요. 요날 딱 잡아가지고 목표가 정확하게 여기 딱 찍는 자리에서 문자 보내드렸고, 목표가는 약 사 일간 머물러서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팔게 해드리고 다 먹고 나서 요렇게 쫙 빠지고 있습니다. 시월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아주 큰 수익을 안겨드렸는데, 현재는 십일월 여러분들 문자 받으실 분들 신청자 모집하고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 나가는 번호로 자기가 궁금한 종목을 적어서 보내드리면 또 제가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전화통화로 아주 상세하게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거 속 시원하게 진단해 드리고요. 시월 말 십일월 달에도 여러분들 오백 분 선착순 신청 받아서 또 십일월 달에도 큰 수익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